네, 이번 주 KBS 9시 뉴스에서는 코로나19 시대 주거 빈곤 아동 실태를 집중 보도했는데요. 취재를 담당했던 KBS 이수민 기자 나왔고요. 김성환 평론가도 같이 이 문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게 그 주거 빈곤에 대해서 이제 취재를 했다고 들었는데 먼저 주거 빈곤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네, 말 그대로 주거 환경이 좀 열악한 곳에서 살고 있는 걸 말하는데요.
네.
실제로 저희들이 좀 주거 빈곤 아동들을 대상으로 이번에 취재를 해봤는데 이 아이들이 최저 주거 기준에 미달한 주택에 살거나 아니면 고시원이나 비닐하우스처럼 실제로 주택이 아닌 곳에서 살기도 했습니다.
네. 음. 음.
또 통계청이 2015년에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했었는데 그 당시에 주거빈곤 상태에 있는 아동들은 전국에 약 94만 명 정도로 추산됐습니다.
네.
근데 또 올해 새로 통계청에서 조사를 실시하고 있어서요. 그 수는 또 바뀔 걸로 예상됩니다.
지금 법에도 그 최저 주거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주택법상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굉장히 내용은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가구원 수 그리고 자녀의 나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최저 주거 기준을 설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1인 가구의 경우에는 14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4.2평 정도가 됩니다.
음.
여기에는 침실하고 부엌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는 이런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부부일 경우에는 26제곱미터로, 그러니까 약 한 8평 조금 안 되는 면적이거든요. 이 정도가 되고요.
네.
자녀가 한 명 있을 경우에는 침실 하나가 더 늘어서 36제곱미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부터 자녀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3에서 7제곱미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한 평에서 두 평 정도씩 주거 공간이 넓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런 제곱미터 개념이 아직 몸에 익숙치 않아서 잘 와닿지 않으실 텐데 방금 전에 그래픽에 나왔을 경우 보니까 4인 가족 기준 13평이니까 굉장히 작은 그런 규모인 것 같습니다. 자, 최저 주거 기준 여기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곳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 직접 실태를 취재했다고 하는데 실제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저희가 사실 되게 여러 집을 가봤었는데요. 그중에서는 좀 거실 바닥에 좀 무너져 내리던 집이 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까지 5명의 아이들이랑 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7 식구가 사는 집이었는데요. 영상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조부모와 아이 5명 모두 7 식구가 살고 있는 집인데요. 이렇게 거미줄에 바닥 곳곳이 깨져 있습니다. 거실 바닥을 받치던 나무가 썩어 내려앉아서 보일러 열선까지 드러나서 굉장히 위험해 보였습니다.
이게 다 보일러 선인데 이러면은 이게 떨어지면 이게 애들 화상입으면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네, 또 다른 이 집은 지하 단칸방인데요. 곰팡이로 가득한 이곳에서 어머니와 중학생이 살고 있었습니다. 화장실도 변기가 한 단 높이 설치돼 있어서 몸을 숙여서 이용해야 하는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또 비닐하우스에 컨테이너를 설치해놓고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난방도 온수도 이곳에선 모두 꿈같은 얘기였습니다.
방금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 화장실이 이렇게 높이 설치되어 있는 게 예전에 영화 기생충에서 봤던 그런 화장실 모습이랑 굉장히 비슷한 모습도 보였었고요. 또 뭐 곰팡이가 집안에 이렇게 피어 있고 그러면 특히 이제 자라나는 아이들 건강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것 같아요.
네, 서울시가 지난해 또 아동이 있는 주거빈곤 가구 245가구를 대상으로 좀 조사를 실시했었는데요.
네.
응답자의 75% 이상이 이렇게 열악한 집의 환경 때문에 아이들이 질병을 얻었다고 답했습니다. 주로 아토피나 피부질환 같이 그런 질환들이랑 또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이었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취재해보니까 벌레 때문에 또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오래되고 열악한 집이다 보니까 벌레가 많이 나오는데 아이가 자는 사이에 귀에 벌레가 들어가서 청력을 잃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벌레에 물린 상처가 크게 곪아서 수술을 받았는데 결국 청력을 좀 잃었습니다.
아동들의 건강도 문제고 또 아이들은 또 공부도 해야 되는데 학업에도 분명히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주거 문제는 다른 문제보다도 먼저 저는 좀 해결이 되어야 된다고 보는 것이, 이게 그 아이의 평생의 기회를 좌우해요. 주거빈곤 아동 가구를 방문해보면 아이들이 아픈 경우가 많거든요. 신체적으로도 아프고 정신적으로도 아픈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이 아이의 평생의 기회가 없어진다는 거라는 측면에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좀 아쉬움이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는 그러면 정부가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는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취약계층을 위해서는 주거안정대책 정부가 지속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취약 계층을 통한 지원이 아동에까지는 면밀하게 이렇게 지원이 안 되나 보죠?
네, 우선 정부의 주거 지원 정책은 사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주거급여랑 또 임대주택인데요.
네.
주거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시다시피 임차료나 또 유지수선비를 지원하는 걸 말하고요.
네.
임대주택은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기존에 있는 주택을 공공기관이 사들인 뒤 공급하는 매입형 임대주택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공공기관이 직접 짓는 영구임대주택, 마지막으로는 낮은 이자로 보증금을 지원하는 전세임대주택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두 가지 정책 모두 기초생활수급자한테 초점이 좀 맞춰져 있어서 사각지대가 발생합니다.
사각지대가 발생한다. 그 사각지대도 어떤지도 직접 취재하셨나요?
네, 저희가 실제로 사각지대를 취재했는데 영상 보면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네, 햇빛이 거의 들지 않는 방 2개짜리 준수네 집인데요. 43제곱미터에도 못 미치는 곳에서 엄마와 세 남매가 살고 있습니다. 엄마는 당뇨 합병증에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일자리마저 줄어서 월세를 내기에도 벅찬 상황입니다.
수급자 한 달 지원
애들이 학교를 3번 가느냐 한 번 가느냐에 따라 들어가는 돈이 계속 틀려지니까 밀려있는 거 공과금 체납을 해결하면 방세가 <laughs> 해결이 안 되고.
네, 지윤이네는 방 하나짜리 집에서 무려 6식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 자거든요, 6명이. 애들끼리 막 겹겹이 쌓여 올려갈 때도 있고요. 중간중간 잘 때 아이들을 들고 옮기는 경우에도 있고.
네, 하지만 지윤이네와 준수네 모두 정부의 주거급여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준수네는 엄마의 근로능력이 인정되고 지윤이네는 친척에게 돈을 빌린 내역이 있다는 이유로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는 좀 여러 가지 복지 사업의 대상이 되는 기초생활수급자 선정에 좀 활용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좀 바로 기준 중위소득이라고 불리는데요. 먼저 중위소득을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국민 가구소득의 중간값인데 여기에 자동차나 좀 다른 여러 가지 경제지표를 반영한 게 바로 기준 중위소득입니다.
네.
주거급여 같은 경우에는 해당 가구의 월 소득이 이 기준 중위소득의 45% 이하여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요. 1인 가구 기준으로 올해 기존 중위소득은 175만 원 정도인데요. 이 수치의 45% 이하, 즉 한 달 소득이 78만 원보다 적어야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저희가 만난 전문가들은 기존 중위소득이 60%에 해당하는 가구도 상황은 마찬가지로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1인 가구를 기준으로 월 소득이 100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가구가 기준 중위소득 60%에 해당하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계청이 2015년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했잖아요. 그 기준으로 수를 계산해 보니까 약 42만 가구가 좀 해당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사각지대가 있는데 이걸 좀 줄이려는 노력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경기도 시흥시에서는 정부의 주거급여와는 또 별개로 중위소득 60% 이하 가정에 시흥형 주거급여라는 걸 좀 지원을 하는데요. 아동의 수에 따라 좀 지원되는 액수는 달라지지만 이렇게 시흥형 주거 지원을 받아도 여전히 월세가 밀리는 경우도 사실상 좀 있었습니다.
자, 지금 그 정부가 그렇다고 해서 아동 주거 정책에 완전히 손을 놓고 있었느냐라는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지난해부터 주거 정책에 아동 주거권 보장 이 부분을 넣었다, 문구를 넣으면 뭔가 좀 달라지는 게 있나 보죠?
기본적으로 소년소녀 가장에 이렇게 전세임대 그 주택을 제공한다던가 이런 방안들을 정부가 마련한 건 사실입니다. 작년에 그 내용을 포함하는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네.
문제는 기본적으로 그만큼 물량을 제공하고 있는가 이거 아닌가 싶어요.
네.
우리 재건축 같은 경우에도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짓도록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 취약계층에게 돌아가는 임대주택의 양은 정말 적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급량이 너무 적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정부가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지만 최근에 이제 우리 부동산 문제 얘기할 때도 그렇지만 집을 어느 하루아침에 뚝딱 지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굉장히 장기적인 대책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고요. 이거 주거 빈곤에 관해서 정부가 굉장히 오랫동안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족하다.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그러니까 서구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초생활수급자한테 교육, 의료, 생활, 생계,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지원들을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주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는 공간이 안정되면 그 다음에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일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겨나거든요, 사람이. 그런데 우리의 경우에는 주거가 굉장히 부족한, 그러니까 주거 빈곤 해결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준비해 오신 내용은 많은데 시간 관계상 좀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취재를 해보다 보니까 정부 정책에 좀 구멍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고 또 이런 부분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취재하면서 어떤 점을 좀 느꼈습니까?
사실 저희가 만난 전문가들도 똑같이 얘기하긴 했는데 이렇게 좀 주거 환경이 아이들한테는 좀 미래를 결정할 정도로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걸 이번 취재를 통해 좀 많이 느꼈습니다.
네.
뭐 주거 환경 때문에 애들이 뭐 다치거나 병이 생기면 학교를 좀 결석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다 보면 또 학업을 따라가기 힘들고 또 이렇게 아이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좀 일종의 악순환이 반복되는 건데요. 뭐 그동안 정부가 좀 주거 빈곤을 없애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도 사실이지만 좀 아동에 대한 배려는 좀 적었습니다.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도 말씀하셨다시피 뭐 청년주택이나 뭐 신혼부부 위주로 만들어져서 아동 있는 가정이 좀 들어가기엔 턱없이 적은 게 좀 현실이었는데요.
음.
위치도 학교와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또 많아서 아이들이 있는 집이 가기에는 좀 꺼려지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음.
그래도 또 의미가 있는 점은 또 정부가 아동 주거권을 보장하겠다고 이미 지난해부터 얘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아동이 있는 주거 빈곤 가정에 대한 좀 세심한 배려를 좀 더 해줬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주거 정책 같은 걸 돌이켜 보면 중장년층의 그 주거 실태 같은 것들을 저희 뭐 언론에서도 많이 지적을 했었고요. 최근 들어서는 청년 주거에 많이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동 주거 환경에 대한 어떤 토론 이런 말을 할 기회는 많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 사실 우리 미래를 책임질 아이들이 살 곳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많이 부족한 점들이 지금 지적이 되고 있는데 정책 당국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면밀하게 살펴서 지금부터라도 좀 대안을 마련하는 데 좀 속도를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수민 기자, 김성환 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